팟길 있다.
아, 어?
나이스.
존나 안 좋네. 아,
쌈 싸먹힌 게
포지션 최악이다.
그냥 뽀이 뜨는 게 최- 최선 같은데.
아, 이걸,
좋았다.
팟길에 천둥.
아, 예상했네.
아, 야, 자신감이 좋다.
아, 왜, 왜 이래 너.
오,
매크로 써서 그렇다 저거.
아, 잘하네.
네.
까비요.
미치겠다. 포지션을 다 잘 잡는다. 미치겠다.
세윤님이 잘하네.
와저 시장.
<clears throat> 시장.
와저 시장 대퇴 파단.
오케이.
와동상,
파단, 파단.
임채원 파단.
삼 번. 몰라요? 나갔어요?
골드,
정문?
오케이.
파뒤, 파뒤.
오케이.
파뒤 대기 중.
나갈게요.
네.
<clears throat> 어우, 빡세다. 가요, 이제.
어, 또,
오, 날려보, 오케이. 아, 네, 날려볼게요.
대퇴로 밀래?
패스를 밀어본다. 한 명 떨어져야지.
저 떨어질게요.
늦었어. 아니다.
형, 너무 빨리 쏜다. 아, 전폭 타겠다.
아, 늦었다.
까비. <clears throat> 파단 들어갔어요.
네.
형, 태, 태시 가보실래요?
아, 이거, 오케이. 아직 나온 거 없고.
후문 나가는지 모르겠다.
왔다, 정문. 파디 가려고 한다.
아이고, 오케이. 파디죠?
어.
네. 아, 세 명이서 해볼래요? 제가 뭐다 막을게요, 그냥.
뭐, 뭐나 갔다.
네. 어, 사운드 들린다.
태태, 태태 갔어?
대태, 대태. Y자. 뚫는다.
조금만, 조금만.
너,
나 후문이야.
막았어요.
너 빼봐, 그냥.
해봐요, 해봐요, 거기서.
파단, 파단 가는 거 컷, 컷해줘, 너가.
아.
들어갔나?
어.
오케이.
어, 들어갔다.
아이고.
와, 존나 빨라. 왜 이렇게 빨라?
빼, 빼, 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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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가운데, 가운데 보고, 그냥.
네.
한 명이 홀보.
성훈이 홀 봐주세요.
넵,
가운데 하나 왔고.
시장 하나.
가운데 시장, 가운데 시장.
홀, 홀로 가자.
홀 올라가면 돼, 홀 올라가면 돼.
네. 가자, 바로 가야 돼요, 형.
홀로 가.
응.
올라가, 올라가, 그냥.
성훈님 뒤 봐주시고.
넵.
올라가, 올라가, 그냥.
네.
전폭 조심하고, 전폭.
주복 봐야 돼요.
가, 그냥.
네.
오 초, 오 초.
나, 나 그냥 집 간다.
아이고.
아이씨.
<clears throat> 까비.
<laughs> 존나 빠르다니까.
김태훈 태태.
무지개 홀.
일파, 일파 태신.
일파 태시. 천둥 파킬.
오케이. 무지개 홀이고.
어, 큰일 났다. 아, 졌다. 안 돼.
이게 시장.
하단 와줘.
시장.
확인. 체온, 체온 빼고.
무지개 시장.
무지개.
시장 쪽.
시장 오케이.
홀.
홀 확인.
나갔다, 나갔다. 디귿자.
네.
디귿자 이 층. 다 와, 다 와.
가는 중. 저, 오케이.
뚝, 뚝.
떨떨떨떨떨.
오케이.
뚝, 뚝.
더 있어요?
전폭. 전폭 풀었다.
나이스. 또 좋다.
아이고, 까비.
아이고.
저 빨리 올라가 볼게요.
어, 올라가, 올라가.
<clears throat> 네. 아직 천막 쪽이죠?
올라가, 올라가.
가운데 있어, 가운데.
오케이.
떨, 떨. 떨.
나이스.
시장 무서워.
구석, 구석, 구석.
나이스.
좋았습니다. <clears throat>
릴파홀.
대시, 홀, 가운데 뭐나.
뭐나,
대시, 홀, 가운데 뭐나.
네.
밑에 홀 가운데. 태시 홀 가운데.
아, 와, 나이스!
나이스.
와, 좋아.
야, 지렸다. 나이스!
아, 끼는 거, 끼는 거.
<gasps> 야,
이겼다.
대태?
대태.
와, 지렸다. 개잘,
알아서 이거 못 살아. 못 살아.
대태, 대태, 대태.
그냥 알아서 해.
개잘 탔다, 그냥.
이겼어. 나이스. 좋다. 야,
와, 총타 좋았다, 진짜.
좋았다.
와,
나이스.
지렸다, 지렸어.
지렸다, 지렸다.
역전했다, 역전했다.
계단 하나, 시장 하나랑 하단 하나.
시장.
무지개 빼.
시,
오케이.
시장 하나랑 하단 하나.
천둥 대태.
일파 시장. 일파 시장.
일파 시장?
하단 갈 것 같아.
안 왔어, 안 왔어.
야, 아, 순수, 순수 그냥 파단, 파단 가 있어봐.
저 동민님 쪽 붙을게요.
아, 갔다, 야.
안 왔어, 안 왔어.
성, 성국님, 그, 머나, 오케이.
중계, 중계, 중계.
머나 쪽 봐주세요.
뭐나, 뭐나 간다, 뭐나 간다.
아, 네.
머나 쪽 먹어줘.
하나 갔다? Y자.
오케이.
갔다, 거기.
성국님이랑, 어, 네, 형님 돌아주시고.
아, 내가 돌게.
여기 있다. 뭐나 이 층.
오케이.
어.
팟길 한 명 있고, 오케이.
킬 하나 있어.
저희가 올릴게요. 아우, 씨. 다리 쪽 가요, 이제.
기다려봐.
네.
다리 밑, 다리 밑.
절층 쓸게요.
어.
뚫나?
어, 가운데 간다.
성국이 빼봐.
어, 성국님 빼봐요.
성국 쭉 빼, 그냥.
쭉 빼요. 갔어요, 성국님.
갔다, 성국아. 성국아 그냥 파단 들어, 아,
좀만 버텨, 좀만
저 흘러.
이겼죠?
버텨.
홀.
네, 거 성국님 붙어요.
홀 갈 것 같아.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네. 오케이, 가운데 다시 막을게.
갔다, 가운데.
가운데 다 막았어요.
날려도 돼.
네. 갔어요.
날릴게, 우리가.
제 쪽 한 명 올 수 있나?
아, 아이, 씨발, 또 파단 또 들어가야 돼.
네.
아유, 씨.
와저 간다. 와저 쪽.
무리하지 마.
네, 계단 쪽. 계단 쪽 포탄다.
갔다. 밖에 갔다.
바, 밖에, 밖에, 밖에.
아, 아이, 씨발, 뭐 나간, 와저 갔다는 줄 알고. 파단, 파단.
하단.
오케이.
후문가, 후문가.
네.
성, 성국이 후문가, 빨리.
네.
시간 애매하긴 해서.
붙어봐.
살자.
아니다. 늦었다.
응.
살자, 살자.
네.
살자고?
라운드가 중요해. 응. 지금.
라운드로 가면 돼.
<clears throat> 갔어요, 조심.
아, 못 잡겠는걸?
못 잡아, 시간 없어.
아, 못 잡겠다. 아쉽다. 라운드로 가자, 그냥.
네, 라운드로 가죠, 형.
아, 싶은데.
흥국아, 나가자.
네.
<laughs>
아, 좆됐다. 이러면은.
어.
아, 형 괜찮아요.
율파 원화 이 층.
홀 하나, 집 하나.
살아, 여기서 살아보면 또 이득이다. 살, 사는 플레이 해야겠다. 집 하나?
홀 하나, 집 하나. 홀 하나, 집 하나, 가운데.
릴파 뭐나?
머나 가운데. 오케이.
어?
어, 까비.
안다, 그거.
오.
<laughs>
오호호.
아, 씨발, 반품 존나 당하는데?
어.
근데 가락해야 되겠다.
노잡, 노잡, 노잡.
<laughs> 바락다.
까비.
헤이.
네.
<clears throat> 라운드가, 라운드가
일파,
라운드 앞서니까, 씨발.
중요합니다. 네.
이거 따면 돼, 그냥.
그지?
대, 대퇴 하나, 시장 하나.
대시장.
이거 리파 빼고. 천둥 태시.
대,
태시.
현동 태시.
어디쪽?
집, 홀, 홀 갔다.
집. 홀 오케이. 홀 막을게요. 홀 디귿자 쪽. 모르겠다. 지금 가운데?
가운데. 갔어, 갔어.
근데,
예, 예. 날려도 돼요?
날라갈 수도 있어. 갔다, 갔다, 갔다.
응. 그렇죠.
홀 갈라고 그러는 것 같은데.
네, 홀 가면 말 좀요.
아,
어어.
아,
씨발.
까비.
빼.
시장들, 시장들.
어어.
<clears throat> 어, 태시 먹혔겠지. 형, 형 쪽 둘. 까비.
일파 태시,
김채원 대퇴.
오케이.
현동 뭐 하나.
홀 무지개, 태시, 홀 하나.
이야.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와!
나이스!
강아지 출동.
가운데 둘.
가운데 둘에 뭐나, 가운데 둘.
어, 제가, 제가 쫓을게요, 형.
아.
그냥 제가, 어, 형이 도세요.
그래, 속도가 빠르니까.
응, 응.
아니, 둘 다 빠르네.
오케이. 가운데 둘. 가운데 둘. 시장, 홀 가는 모션. 홀 갈 것 같아요.
오케이. 대퇴 하나.
팟길로 가, 그냥 다시. 홀, 홀 둘.
응. 팟길 좋다. <clears throat>
걸어, 걸어, 동수야.
하나 더 살 수 있나?
가운데, 가운데 또. 아이고, 늦었다.
아씨.
가운데.
가운데 셋, 가운데 셋.
네.
홀 간다, 홀 간다. 다시 홀.
얘 다시 홀 간다. 홀, 홀 간다.
아이고, 오케이.
태, 태시가 태. 홀, 오케이. 점프, 점프 타.
아, 알맹이 없을 것 같은데.
오, 좋다.
아,
아, 잠깐.
아쉽네.
가운데 둘.
아, 씨, 이거.
괜찮네. 하나만 노려보죠. 나이스.
나이스.
이제 시간이.
애매하다.
나 일단, 나 일단 파단 가면 되네.
홀 하나? 아. 파단인가?
어.
어, 파단 빨리 뛰어볼래, 형? 동민이 형?
이게 시간이 안 돼.
<laughs> 안 죽어. <laughs> 무지개요.
아, 아깝다, 이거. 아,
훈련하기 좋은 날이군.
이거 따고 아직 할만하다.
아니야. 점수가
점수는 돼.
음, 아직 할만해요.
김치현 집.
오케이. 천둥 빼고 집.
이게 시작.
이거 빨리 붙어줘야겠다.
아, 씨발. 아.
까비.
거 기어 나갔네, 또. 아. 사운드가 안 들리더라, 씨.
살아보자. 거기 하나 보이죠?
홀 하나.
오케이.
홀 하나. 홀에 태시.
저,
어, 가운데로 갔어요. 숙주, 숙주 가운데.
가운데, 어, 아씨, 어.
가운데 둘.
학계 둘.
어, 좆됐다.
네.
<laughs> 좆됐네.
훈련하기 좋은 날이군.
이게 맞아.
까비. 아깝다.